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논공초등학교에 다니는 강율리아입니다. 우크라이나 사람이에요. 하지만 러시아어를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저는 고민이 생겼습니다. 폴리나는 러시아 사람이고 저는 우크라이나 사람인데 두 나라가 자꾸만 끝나지 않은 싸움하는 것이 너무 고민입니다. 폴리나가 러시아 사람이라서 미웠던 적은 한 번도 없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니까 꼭 친한 친구들이 싸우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팠습니다. 반에서 친구들끼리 다투면 선생님이 서로 사과하라고 하고 다음부터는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나라와 나라 사이에는 선생님이 없는 것도 걱정입니다. 서로 비슷한 점이 참 많은 폴리나와 저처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도 비슷한 점이 많다고 들었습니다. 지구에서 함께 살아간 만큼 두 나라 사이에 얼른 평화가 찾아오면 좋겠습니다. 사람들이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말이에요.